올해는 첫눈이 펑펑 대설주의보가 내릴 정도로 왔네요. 뛰다가 넘어지지 않기를. 주문한 물건이 왔어요. 기존에 쓰고 있던 건 유선이라서 좀 더 깔끔하게 정돈하고 싶어서 바꿔봤어요. 양치컵도 두 개 있는 게 마음에 들어서 픽. 여긴 치약 디스펜서. 전 안 쓰려고요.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요. 무타공 벽걸이용이에요. 접착 시트랑 칫솔걸이 하나씩 더 들어있네요. C타입 충전 케이블. 가끔 충전시켜주면 돼요. 짜잔! 공중부양시켰습니다. 양치하고 눌러주면 살균 시작. 옆에 서 있던 칫솔 살균기가 없어져서 한결 깔끔한 분위기 연출. 주문한 의자가 왔네요. 조립 형식. 끼우고 돌리고 조이고 같이 돕다 보니 혼자는 어려울 듯 하더라고요. 으, 드디어 얹어봅니다. 팔걸이 덜컹덜컹. 아저씨 좀 더 조여주세요. 엉덩이 부분은 서스펜션 메쉬 내구성이 훨씬 좋대요. 슝, 바퀴 부드럽고요. 팔걸이 잘 움직이고요. 등받이 tilting 각도가 고정이 된다네요. 옆 사진이랑 비교하면 티나죠? 리뷰는 제가 했지만 사실 이 의자는 신랑 거예요. 척추에 S자를 받쳐주도록 lumbar support가 있는 게 장점이래요. 책상 밑에 놓고 쓰는 발 받침대도 왔어요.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 종아리 살짝 붓는 느낌 들 때 good. 요건 제 거래요. 어쩜 제 의자랑 색감도 질감도 딱 한 세트 같을까요? 다리의 편안함을 느껴보아요. 첫눈 내린 날 찍은 영상인데 너무 이쁘죠? 아름다운 십이월 되세요.